지루성 두피염에 좋은 샴푸 추천 리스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반 샴푸를 쓰시려고 하면 안 돼요. 일단 첫 번째는 바로 니조랄입니다. 되게 친숙하고 많이 들어봤죠?
어렸을 때부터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샴푸들이 있어요. 가장 접근성이 좋고 효과도 입증이 된,
지루성 두피염에 되게 좋은 거예요.
아, 그럼요. 특효약입니다.
원장님, 근데 원장님 이름을 보면 약간 샴푸도 있었던데?
저랑 저희 환자들이 쓰려고 그냥 안 좋은 거 다 빼고 단가 상관없이 그냥 안 남아도 되니까 쓰면 무조건 좋아질 수밖에 없는 성분으로 조합을 해서 만들었는데, 안녕하세요. 풍성한 이야기의 이건민 원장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탈모를 겪었어요. 성인이 되고 나서도 10년 넘게 탈모와의 전쟁을 계속해서 지속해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지루성 두피염이라는 게 항상 따라오더라고요. 얘는 사실 완치되는 질환도 아니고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또 생겼다가 또 사라지고 이런 것들을 반복해 오는데, 이게 조절이 안 되면 머리카락을 더 많이 빠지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지루성 두피염 관리라는 측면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아질 수 있을까, 이 염증이라는 거에서 어떻게 하면 해방될 수 있을까를 많이 고민하고 연구해 왔었어요. 그래서 현재는 지루성 두피염도 어느 정도 많이 조절이 되고 있고, 탈모는 뭐 아시다시피 많이 극복이 된 상태로 현재는 이제 탈모로 고민하고 있는 많은 환자분들을 교육하고 진료를 봐주는 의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리는 말씀인데, 많은 분들이 지루성 두피염이라고 하면 아, 그게 뭐야? 그냥 비듬 아니야? 이런 식으로 되게 가볍게 여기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사실 이 지루성 두피염은 조절하지 못한다면 급기야는 나중에는 탈모로 이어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해서 봐야 되는 증상입니다. 이 지루성 두피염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직접 제가 경험하고 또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한 전문가로서 하나하나씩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 지루성 두피염 많이 듣긴 하지만 또 정확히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이 지루성 두피염이 도대체 뭐예요?
지루성 두피염이라는 게 피지 분비량이 많은 곳에 생기는 염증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머리를 감고 나와도 저녁 되면 기름져가지고 뭔가 떡이 지는 그런 유형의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각질이 생기는데 노란 각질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노란 비늘이 덮이면서 그게 염증을 야기를 하면서 두피 뾰루지라고 합니다. 두피 뾰루지가 곪다가 터지면 진물이 나고요. 터지게 되면 어쨌든 막 두피가 빨개지고 발적부터 막 심할 거 아니에요. 이런 아주 안 좋은 환경에 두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지루성 두피염이란 증상인데, 가장 중요한 특징이 완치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루성 두피염이라는 거는 그냥 딱 단발성 싸움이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동안 평생 겪어야 될 관리법을 체득을 해야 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 거죠.
그러면 내가 지루성 두피염인지를 제대로 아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나 혹시 지루성 두피염인가? 이렇게 좀 자가진단 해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
네, 그럼요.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린 5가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두피가 너무 기름져가지고 하루만 안 감아도 뭔가 떡지고 기름져서 완전 찝찝하다. 두 번째는 하얀 각질도 보이고 노란 비늘도 보이는데 뭐 군데군데 굉장히 가려워요. 세 번째, 자꾸 두피를 긁어서 붉은 자국이나 딱지가 생긴다. 그리고 네 번째는 샴푸를 해도 자꾸 기름이 올라오고요, 정수리 냄새가 심해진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머리카락이 전체적으로 가늘고 잘 끊어진다. 이렇게 5가지가 있는데요. 이 중에 3가지 이상에 해당이 된다면 지루성 두피염이 이미 진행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걸 잘 조절하지 못한다면 탈모와도 직결될 수 있으니까요, 즉각적인 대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가진단 하신 분들이 대부분 진짜 신경 많이 쓰는 거는 샴푸인 것 같아요. 지루성 두피염 샴푸를 고르는 방법, 팁 이런 게 있나요?
아, 그럼요. 지루성 두피염 샴푸를 고를 때는요, 과잉 피지 억제, 그리고 균의 증식을 억제할 수 있는 성분들을 쓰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항진균 성분입니다. 케토코나졸, 살리실산, 징크피리치온 이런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을 경우에는 균들이 증식하는 걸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지루성 두피염으로 고생한다면 일단 첫 번째는 이런 성분들을 찾으셔야 돼요. 두 번째는 이제 silicone free, sulfate free. 사실 얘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아까 말한 거는 지루성 두피염의 증상을 조절하는 성분이라고 하면 얘네들은 아예 이 성분들이 지루성 두피염을 야기할 수 있는 성분들이거든요. 실리콘 같은 경우에는 잔여물로 두피에 남아있을 경우에 모공을 막을 수 있는 위험성이 있고요. sulfate는 계면활성제의 일종인데 얘 자체가 워낙 자극성이 높다 보니까 두피를 건조하게 만들기도 하지만 염증 자체를 직접적으로 유발하기도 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성분만큼은 빠진 샴푸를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두피를 진정해주는 성분들인데 티트리라던가 라벤더 같은 게 있을 거예요. 이런 성분들이 가려움이라든가 열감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다라고 해요. 아무래도 이제 가렵다 보니까 긁어서 딱지가 떨어져서 뭐 이제 진물도 나고 이런 현상들이 자꾸 반복되는 거기 때문에 라벤더나 티트리가 포함되어 있다면 그런 증상들을 많이 경감시켜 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설명드린 이 성분이 있구나라는 걸 좀 아시고 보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탈모 샴푸다, 뭐 지루성 두피염 샴푸다 이렇게 홍보는 하더라도 제가 말한 이 조건들이 다 충족하지 않는 제품들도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못해도 이 세 가지만큼은 꼭 충족할 수 있는 성분들을 찾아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원장님, 이렇게 말해도 좀 모르겠으니까 그냥 아예 콕콕 찍어주시면 안 돼요, 이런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지루성 두피염에 좋은 샴푸 추천 리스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유튜브에도 제가 고르는 법을 알려드리면 고기 잡는 법을 알려드리고 <laughs> 싶었는데 아, 그냥 고기를 갖다 주세요 이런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좀 성분을 보고 아, 이런 샴푸는 좋다 이렇게 몇 가지 좀 알려드릴게요.
주세요. <laughs> 맞아요.
일단 첫 번째는 가장 접근성이 좋고 효과도 입증이 된 바로 니조랄입니다. 되게 친숙하고 많이 들어봤죠?
어렸을 때부터.
아마 욕실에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 <laughs> 그 정도로 되게 친숙한 제품인데 그만큼 효과가 좋아요. 얘는 케토코나졸이라는 항진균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항진균제, 곰팡이를 잡는 애예요. 그래서 머리에 사는 말라세지아라는 곰팡이균이 서식을 하고 있는데 걔가 과증식하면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을 만들거든요. 근데 이 니조랄이라는 건 그 말라세지아라는 균을 아주 직접적으로 공격하는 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뭔가 막 염증이 생겨서 뭐 뾰루지가 나고 진물도 생기고 막 가렵고 이런 증상으로 고통을 받고 있다면 그때는 이 니조랄을 쓰셔야지 일반 샴푸를 쓰시려고 하면 안 돼요. 얘는 약국에서만 구입을 할 수 있고요. 그냥 어느 약국이나 다 있으실 거고요. 보통 한 10,000원에서 한 20,000원 사이로 구매가 가능할 겁니다. 아, 그리고 많은 분들이 니조랄 sulfate 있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얘는 지금 염증이 심한 그때 쓰는 거예요.
그니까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 니조랄을 평소에 계속 쓰다 보면 두피가 건조해지고 오히려 자극성이 높아질 수 있어요. 근데 그 곰팡이가 증식이 된 그 증상이 있을 때 그때는 니조랄로 확 줄여주는 거예요. 사실 되게 아쉬운 거죠. 왜냐면 이 제품에 sulfate만 좀 빼고 나왔으면 굉장히 좋았을 것 같은데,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걸 장기간 쓸 수 있는 건 아닌 게, 우리 두피에도 살고 있는 곰팡이 균들도 두피 환경을 조성하는 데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걔네들 다 죽인다고 우리가 두피가 건강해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sulfate가 대체된다고 해도 평생 쓸 건 아니고, 증상이 있을 때 주에 2번, 한 달에서 2달 정도, 또 증상 완화되면 이제 끊었다가 또 이제 증상 생기면 또 쓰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냥 일반 샴푸처럼 쓰는 게 아니군요.
그쵸.
지루성 두피염에 되게 좋은 거예요.
아, 그럼요. 특효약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프록스 계열의 이제 샴푸들이 있어요. 얘 역시 약용 샴푸고 약국에서 구매가 가능해요. 아까 말했던 이제 니조랄이나 이런 프록스 계열의 샴푸들은 일반 의약품에 속해요.
그래서 약용 샴푸라고 하는 거군요.
그쵸, 맞아요. 그러면 이제 니조랄이랑 차이는 뭐냐? 니조랄보다 조금 더 강력하다고 보시면 돼요. 아까 니조랄은 말라세지아 균을 잡는 이제 항진균제라 그랬잖아요. 얘는 이제 박테리아 균까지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강력하게 항진균, 항균, 그리고 항염 이렇게 세 가지를 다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니조랄을 써봤는데 뭔가 효과가 조금 더디거나 아직도 좀 계속된다, 고통 속에서 시달리고 있다라고 하면 이 프록스 계열의 샴푸들을 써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대표적인 이름이 세비프록스, 노비프록스, 케이프록스. 보통 가격은 비슷하게 1, 2만 원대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니조랄도 그렇지만 이 프록스 계열도 연구를 통해서 이미 입증이 된 치료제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일단 효과는 어느 정도 이제 보장이 된다. 그래서 뭔가 증상이 있다면 일단은 니조랄이나 프록스 계열의 샴푸들을 먼저 쓰시면서 염증이라든가 원인균들을 억누르는 그런 치료들을 먼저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 프록스도 매일 쓰는 게 아니고,
그쵸. 얘도 똑같이 주 2번 쓰면서 이제 한 달에서 2달 정도 경과를 보면서 증상이 개선되면 이제 끊어야 되는 샴푸에 해당을 합니다. 이제 세 번째는 약용 샴푸에서 벗어나서 뭔가 증상이 있을 때 쓰는 샴푸가 아니라 매일매일 데일리로 지루성 두피염을 관리할 수 있는 샴푸를 추천드릴 건데요. 사실 요거는 원래도 좀 유명하긴 했어요.
헤드앤숄더 아시죠? 거기에 Clinical Strength라고 국내에선 구할 수 없어요. 직구로밖에는 살 수가 없고, 이거의 주성분은 selenium sulfide 1%가 함유가 되어 있고요. 얘의 역할 자체가 항균과 항염 작용을 하기 때문에 지루성 두피염, 염증이잖아요. 그걸 억제하는 데 효과가 있어가지고 데일리로 쓰시게 되면 이런 증상들 완화에 굉장히 도움 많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가격은 보통 한 2만원에서 4만원대 정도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라보H. 저도 이 라보H 샴푸를 되게 오랫동안 썼었어요. 얘의 강점은 어떤 특정 성분이 아니라 밸런스가 너무 좋습니다. 쓰면 안 되는 것들이 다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순하고요. 뭔가 염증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오래 쓰기만 한다면 염증들이 좀 가라앉는 느낌이 직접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 제가 여지껏 써봤던 샴푸들 중에 그래도 가장 편안하게 뭔가 좀 염증 관리가 되고 자극성이 덜하다는 느낌이 가장 많이 들었어요.
듣고 보니까 지루성 두피염 환자일수록 자극에 되게 민감할 텐데 균은 아까 말한 약용 샴푸를 좀 잡고 데일리로는 순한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긴 하네요.
맞아요. 그런 측면에서는 정말 좋습니다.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요. 1, 2만 원대고요. 얘는 이제 리필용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가성비 있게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제 징크피리치온이 함유된 샴푸인데, 사실 요즘 말이 많죠. 지루성 두피염을 개선할 수 있는 성분 중에 징크피리치온만큼 오래 사용됐고 안정성 있고 효과 있는 성분이 없어요. 근데 왜 논란이 되고 있냐면, EU에서 요게 이제 고농도에 노출될 경우에는 조금 안정성에 대한 우려가 있다라는 얘기를 한 건데, 사실 그건 고농도에서 실험을 했을 경우의 얘기입니다. 보통 샴푸에서는 1에서 한 2% 정도를 아주 단기간 3분 정도로 이제 사용하고 이제 씻어내는 거기 때문에 이 EU에서 주장하는 그 조건과는 맞지 않아요. 사실 미국에서는 굉장히 활발하게 쓰고 있고 아직 제재가 전혀 없는 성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약국에서도 징크피라는 샴푸도 있어요. 일반 의약품으로도 이렇게 판매되는 징크피리치온 샴푸도 있을 정도로 사실 우리나라 식약처도 굉장히 빡빡한 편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믿고 그냥 쓰셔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듭니다. 만약에 단시간에 아주 적은 용량을 썼을 때도 위험성이 확보가 된다면 바로바로 제가 업데이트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장님, 근데 원장님 이름을 보니 약간 샴푸도 있었던데?
굿모나 샴푸 요즘 제가 쓰고 있는 샴푸인데, 사실 이게 sulfate라는 계면활성제가 값도 저렴하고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사실 대부분의 샴푸들이 그 sulfate 계면활성제를 쓰고 있는 거예요. 단가가 잘 안 맞아서. 그래서 저랑 저희 환자들이 쓰려고 그냥 안 좋은 거 다 빼고 단가 상관없이 그냥 안 남아도 되니까 조건들만 좋게 맞춰가지고 탈모인이라면 쓰면 무조건 좋아질 수밖에 없는 성분으로 조합을 해서 만들었는데, 역시나 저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열심히 쓰고 있고, 제작하자마자 막 2,000개가 바로 팔렸을 정도로 반응이 너무 좋고 후기도 굉장히 좋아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있는데, 사실 이거를 쓰면서 조금 아쉬웠던 게 뭐냐면, 지문 샴푸도 하고 3분 이상 좀 방치를 했으면 좋겠고 어떻게 하면 이런 행동 개선을 할까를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 샴푸를 통해서 관리를 할 수 있게끔 하는 제품을 좀 고안을 하고 있어요.
새로운 샴푸 좀 개발 중이신가 보네요?
아, 그럼요. 근데 이제는 샴푸 방법을 개선해 줄 수 있게끔 성분도 당연히 좋지만 지금 고민에 고민을 통해서 연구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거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샴푸를 쓰셔도요, 사실 그 방법이 정확하지 않다면 의미가 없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정말 중요한 부분들을 좀 짚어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는 물 온도입니다. 보통 아침 시작하면서 아니면 하루 일과를 끝내면서 이제 샴푸를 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뜨거운 물로 뜨끈하게 지지면서 힘든 기억들을 이렇게 다 이제 쓸어 내려 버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그게 가장 큰 문제예요. 이게 두피를 굉장히 건조하게 만들고요. 그리고 이게 열이잖아요. 어쨌든 열 화상을 입는 경우도 많아요. 생각보다 이 두피에는 엄청 뜨겁게 해야 따뜻함을 느껴지기 때문에 이 두피 입장에서는 화상을 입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뜨거운 물보다는 좀 미온수, 차가운 물에 가까운 전 미온수로 이제 머리를 감으라고 조언을 많이 드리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강하게 빡빡 문지르는 습관은 좋지가 못해요. 근데 오히려 이게 두 부류로 나뉘어요. 아예 안 문지르는 분이 있고 손톱으로 긁거나 아니면 너무 세게 하는 분들, 이 두 부류가 있지 중간이 없어요. 보통 정석은 이 지문으로 이렇게 문질문질 해가지고 도포를 해주시고 마사지도 같이 병행하면 좋은 건데, 아예 안 해서 그냥 30초 샴푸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손톱으로 긁어 버리거나 이런 게 좀 문제가 돼서 미세 상처가 염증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바로 씻어버리는 습관이에요. 바르자마자 바로 씻어버리게 되면 약의 효과를 갖고 있는 그런 성분들이 작용할 만큼의 여유도 없잖아요. 뭔가 이렇게 문질문질 마사지 하는 게 근육 풀어주라는 그런 의미보다는 모공 곳곳에까지 침투시키고 싶은 유효 성분을 갖다가 가져다 주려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지문 샴푸를 3분 이상, 30초가 아니에요, 3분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는 헹굼 부족입니다. 아무리 좋은 샴푸도요, 아무리 약용 성분이어도 다 화학 물질이에요. 그게 두피에 남으면 결국 그게 자극원이 돼서 염증으로 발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청결하게 감는 습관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머리가 좀 미끌미끌한 수가 있어요. 그럼 그때는 아직 세척이 덜 됐다는 거잖아요. 그럼 좀 더 물을 많이 묻혀주셔야 되는데 그냥 이제 머리 보이는 거품만 없으니까 그냥 수건으로 이렇게 말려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 확대경으로 보이잖아요. 그러면 다 이게 남아있는 게 보여요. 그럼 그게 나중에 두피의 염증으로 작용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충분히 세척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드라이기, 이제 뜨거운 바람이에요. 보통 머리 빨리 말리고 싶어가지고 뜨거운 바람으로 막 말리잖아요. 그때 건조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찬바람으로 말리는 걸 습관 들이셔야 돼요. 아무리 오래 걸린다고 하더라도 뜨거운 바람으로 말리시던 분들은 아마 답답할 거예요. 아이 뭐 이거 30초면 되는 걸 갖다가 <laughs> 찬바람으로 언제까지 말리고 있어? 근데 내 머리 건강을 위한다면 그게 맞는 거니까요. 좀 찬바람으로 바꿔서 한번 해보시는 습관을 좀 들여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샴푸 끝나고 바로 모자 눌러 쓰는 경우가 있어요. 아무리 뜨거운 바람으로 말려도요, 머리가 다 건조된 것 같지만 실제 속에 수분기가 다 남아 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모자를 눌러 쓰잖아요. 그러면 이 모자 잘 빨지도 않잖아요. 그럼 그 안에서 또 곰팡이가 증식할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를 건조했으면 자연 환경에서 이게 완전히 100% 건조될 수 있게 어느 정도 시간을 두셔야 돼요.
좋은 샴푸를 잘 쓰는 방법까지 배웠어요. 근데 또 사실 또 샴푸 말고도 지킬 수 있는 홈 케어가 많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좀 알려주세요.
알겠습니다. 사실 지루성 두피염이 만성, 재발성 질환이라고 했잖아요. 생활 습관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피부에 뾰루지 나는 것도 그냥 뭐 잠 못 자거나 스트레스 받으면 막 생기잖아요.
맞아요.
그거랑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치료, 뭐 샴푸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만큼 중요한 게 생활 습관 관리예요. 그래서 제가 하나부터 좀 찬찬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수면이에요. 사실 잠을 못 자잖아요. 얼굴에 뾰루지도 많이 생기잖아요. 이 두피의 뾰루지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수면은 7시간 이상 주무셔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스트레스 완화예요. 스트레스가 당연히 있으면 이 몸 안에 콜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막 늘어나면서 그때 이제 막 뾰루지도 생기고 막 두피 환경들이 나빠질 수 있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어떻게 푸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운동을 통해서 운동에 몰입하는 그 환경이 스트레스 수준을 굉장히 많이 낮춰주거든요. 그래서 그렇게라도 좀 스트레스를 관리해 보시는 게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세 번째는 이제 균형 잡힌 영양이 중요한 건데요. 당연히 식사를 잘 챙겨 드실 수 있으면 식사 속에서 모든 영양소를 다 섭취하시면 좋겠지만 그게 여의치가 못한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에는 영양제를 통해서라도 특히나 머리에 좋은 영양제는 비타민 D, 철분, 아연, 단백질 이렇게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다 섭취를 잘 해주시면 우리 면역이 활성화되면서 두피의 건강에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금연절주. 사실 흡연을 하게 되면 두피 자체 염증 수준 자체가 높아지고요. 두피로 가는 혈류도 줄어들고 그 다음에 또 뾰루지 같은 것들 발생 위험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흡연은 탈모의 절대 악이거든요. 흡연만 끊어도 일단 뭐 두피 환경이 굉장히 많이 호전이 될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것만큼 나쁜 게 술입니다. 왜냐면 술이라는 게 염증을 많이 야기해요. 술을 먹게 되면 근데 염증도 만들지만 문제가 뭐냐면 우리 첫 번째 얘기한 게 제가 수면 얘기했잖아요.
네.
술을 보통 낮에 먹어요?
밤에 먹죠. 아, 다 연결돼 있네.
네. 그렇죠. 이제 밤에 먹으면 또 이제 밤 늦게 먹는단 말이에요. 근데 술 먹으면 또 얕은 잠을 잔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깊은 수면을 못 자게 되고 성장 호르몬이 나올 그 시기에 잠을 못 자다 보니까 탈모에도 영향이 있지, 수면 악화되고 그 다음에 또 염증이 있으니까 지루성 두피염 난리 나지, 안 좋은 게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제 두피열을 관리하는 게 중요한데요. 사실 두피열이라는 게 지루성 두피염이 있게 되면 이 염증이잖아요. 근데 염증은 열을 만듭니다. 사실 염증이 심해지면 머리에 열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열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 그게 생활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찬물에 가까운 미온수, 그리고 이제 찬바람으로 드라이 해주는 거, 그리고 또 이제 지루성 두피염이 있는 사람들이 모자를 써가지고 자꾸 통풍이 안 되게끔 만드는 이런 환경들이 사실 두피열을 더 악화시키는 습관이 되거든요. 지루성 두피염이 원인이 돼서 두피열이 생겼는데 이 두피열을 모자를 써가지고 자꾸 가둬놓게 되면 더 악화시키는 결과로 악순환이 이어지기 때문에 이런 습관들을 좀 잘 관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홈 케어를 했는데도 제가 지금부터 설명해드린 이런 증상들이 있다면 그때는 병원에 가셔야 돼요. 일단 첫 번째가 가려움이라든가 이 통증이 조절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약국에서 니조랄이나 뭐 프록스 계열의 샴푸를 써봤는데도 염증이 가라앉지 않고 자꾸 가렵고 통증이 심해질 때, 그런 경우에는 병원에 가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두피에 노랗게 딱지가 덮이고 피나 고름이 보이는 상황입니다. 딱 들어만 봐도 되게 심각하죠? 근데 이제 보통 잘 몰라요. 자기가 고름이 생겼는지. 왜냐면 긁다가 피가 나네 이러면서 그냥 <laughs> 넘어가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긁다가 뭔가 피가 보이면 이게 곪아서 터졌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제 앞에서도 아유 피가 나잖아 이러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지루성 두피염을 넘어서 이제 머리 빠지는 양, 탈모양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머리 감을 때마다 막 한 움큼씩 빠진다 라고 했을 때는 지루성 두피염을 넘어서 탈모에까지 이른 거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병원에 가보셔야 됩니다. 그럼 그때는 병원에서 어떤 치료를 해주냐? 항진균제를 줄 수도 있고요, 항생제를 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스테로이드 연고라던가 아니면 스테로이드 주사, 전문 의약품을 통해 좀 빠르게 개선시켜 주는데 초점을 좀 두고 있어요.
그러면 실제로 좀 많이 나아지나요?
많이 좋아지죠. 보통 한 달만 돼도 금방 좋아지는데, 근데 제가 말했잖아요. 만성 재발성 질환이라고. 한 번 좋아져 봐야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홈 케어가 잘 안 되면 다 말짱 도루묵입니다. 병원에 간다고 해서 해결되는 게 아니라 다시 집으로 돌아와서 홈 케어를 해야지 또 병원에 안 오는 거예요. 저도 사실 10년 넘게 이제 탈모 때문에 고민하고 이것저것 다 해보는 그런 시절들을 겪었잖아요. 근데 그 순간엔 항상 지루성 두피염이 저와 함께 했어요. 좋은 친구도 아닌데 정말 오랜 시간을 함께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러면서 안 해본 게 없었는데, 처음에는 이 홈 케어라는 거에 중요성을 잘 모르고 뒤집어지면 병원 가서 항히스타민제 처방받아서 먹고, 아니면은 뭐 스테로이드 연고 바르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반복했어요. 그냥 관리 아무것도 안 하고 니조랄, 프록스 이런 약용 샴푸가 있는 것도 몰랐었을 때가 많이 있었어요. 그때는 그냥 피부과 가서 약 먹고 이런 것들을 반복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약들을 반복해서 먹다 보면 면역이 좀 떨어지게 되거나 여러 가지 건강 문제들을 발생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아, 이렇게 해서는 내가 평생 달고 사는 지루성 두피염을 관리할 수 없을 거라는 생각들이 너무 많이 들었고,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고 또 이런 홈 케어 방법들을 하나하나씩 적용해 보다 보니까 더 이상 머리가 가렵지도 않고 뾰루지가 나거나 진물이 나는 일이 이제는 없어요. 왜냐면 아, 뭔가 올라올 것 같으면 저는 빨리 약용 샴푸를 쓰고, 그 다음 평상시에 쓰는 샴푸들도 지루성 두피염을 완화시킬 수 있는 이런 샴푸들로 다 관리하고 샴푸 습관들을 바꾸고, 그 다음에 이제 평상시에 내가 할 수 있는 뭐 수면 관리라던가 아니면 뭐 음주, 뭐 약간 이런 되게 사소한 일상에서 있을 만한 모든 것들이 지루성 두피염에 이렇게 맞춰져 가지고 다 최적화를 이뤄 놓으니까 이제는 약을 먹거나 병원에 가는 일이 없어졌어요. 사실 지루성 두피염, 가렵고 뭘 해도 나아지지도 않고 그래서 이건 해결도 안 되니까 어떻게 살아야 되지 막 이렇게 막막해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죠? 저 보세요. 할 수 있는 거 다 하나씩 적용하면서 보니까 이제는 극복했어요. 안 생기진 않겠지만 당연히 다 잘 조절이 돼가지고 경미하게 넘어가고 조금 심해지면 빨리 억누르고 이런 방법들을 체득하다 보니까 이제는 불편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 진심이 여러분한테 이 영상 너머로 좀 전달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실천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루성 두피염으로 정말 고생하고 있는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지루성 두피염이 뭔지, 그리고 어떻게 얘네들을 진단할 수 있고, 그리고 좋은 샴푸는 어떤 거고 샴푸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개괄적으로 설명을 좀 드렸는데, 아마 지루성 두피염으로 고생하고 있는 분이나 간간히 지루성 두피염을 겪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런 습관들만 잘 적용해 보셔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호전이 즉각적으로 일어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도 많이 공유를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풍성한 이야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풍성풍성.